근데 올해 이번에 대선에 나오면 제가 봤을 때 이재명 씨하고 김문수 씨가 많이 박빙으로 보여요. 서로가 엎치락뒤치락 한다는 얘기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화신녀입니다.
네, 선생님.
네.
요새 많은 분들께서 차기 대권 후보에 대한 관심을 두고 계신데요.
네. 네, 예.
오늘은 김문수 후보에 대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문수 이분이 저는 이제 갑자기 이렇게 나오실 거라 생각을 안 했어요. 솔직히. 근데 나오셨잖아요. 이분께서는 뭐 여지껏 운의 상승이 많았죠. 그리고 뭐 구설도 있긴 하였으나 뭐 그게 크게 자기의 어떤 정치 인생에 큰 리스크를 많이 남기지는 않으셨습니다. 근데 올해 이번에 대선에 나오면 제가 봤을 때 이재명 씨하고 김문수 씨가 많이 박빙으로 보여요. 서로가 엎치락뒤치락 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한테 올해 기운에서는 좋은 흐름과 좋은 기운이 들어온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저한테 대통령 자리에 앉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올해 이 대선을 치르는 과정 안에서는 이재명 씨하고 김문수 씨가 많이 박빙을 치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김문수 씨 같은 경우에는 좋은 자리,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흐름의 기운에는 왕의 자리보다는 보좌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죠. 그 왕의 밑에서 뭔가를 보좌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더 많으신 분이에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또 왕이라는 기운과 누군가를 보좌하는 기운과 다 틀려요. 그리고 또 그걸 갖고 태어나신 분들의 그 기운도 다 틀리시고요. 이 김문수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관운을 입는다 그러죠. 예, 잘 입으셨고 여지껏 원하는 자리에 많이 가 있었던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김문수 씨는 올해 제가 봤을 땐 왕의 기운보다는 뒤에서 조금 더 보좌해주는 그런 기운이 더 많이 들어와 있으세요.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